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어제와 오늘 어, 이틀에 걸쳐서 어, 비가 내리고 있는데 어제는 조금밖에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어, 비답게 어, 많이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런 비가 어, 언제 어, 내렸는지 어, 생각도 나지 않을 정도로 어, 비가 굉장히 어, 기다려졌었는데 어, 이번 비로 어느 정도 가뭄은 해결이 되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태양굴삭기 정비고에서 어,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기분 좋은 마음으로 어, 오늘도 중고굴삭기 어, 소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를 같이 살펴보기 전에 어, 장비 어, 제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에서는 동원입니다. 장비 이름은 자코 공공칠, 제작 연식은 이천칠 년식이고요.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대중소 어, 버킷과 이렇게 수동 집게가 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동시간은 오천오백 시간을 사용했고 지금 광고를 내는 금액은 어, 칠백오십만 원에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물론 태양굴삭기에서 어, 장비를 매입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장비가 마음에 든다면 약간의 가격 어, 절충도 가능한 장비입니다. 어, 동원 장비, 어, 동원에서 어, 만들었다기보다는 어, 직수입을 해서 어, 동원에서 이름을 붙여서 판매한 것으로 어, 저는 알고 있고요. 장비 상태는 꽤 어, 상태가 양호한 것 같습니다. 어, 붐셀에서 어, 누유가 있었는데 붐셀 누유는 어, 오늘 아침에 에, 다 잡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누유는 어디에도 어, 없어 보이는데 차후 지켜보면서 누유가 발생한다면 어, 누유를 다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부 상태도 좋고요. 그리고 핀 유격도 어, 조금 있었는데 어, 핀 유격도 다 잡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가셔서 어, 바로 사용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집게는 수동 집게입니다. 이 집게를 밑으로 내려놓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고 바가지로 이렇게 어, 조정을 하는 겁니다. 사실 여기에 자동으로 달린 집게는 어, 장착이 어렵고요. 이렇게 어, 집게를 장착하는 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게가 있고 없고 어, 작업량 차이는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초보자분들이 쓴다라면 굉장히 어, 유용하게 어, 사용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장비 엔진 소리도 어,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저 알피엠, 최고 알피엠의 엔진 소리입니다. 그리고 엔진을 어, 열 땐 이렇게 뒤로 제껴서 어, 열면 되고요. 엔진 소리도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양호해 보이고, 특이한 점이 있다면 어, 자물쇠로 어, 시동을 끄는, 그 뭐야, 시동을 끄는 게 아니라 요 까만, 어, 레바를 잡아당기면, 어, 시동이 꺼집니다. 이렇게 잡아당겨야, 어, 시동이 꺼진다 하는 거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엔진 소리도 양호하고, 어, 장비는 전체적으로, 어, 연식 대비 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한 가지 또 장점이 있다면 이 장비는 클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동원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대부분이 클램프가 없이, 어, 수작업으로 바가지를 교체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었으나, 어, 이 장비는 클램프까지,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가지, 어, 교환할 때 굉장히 이점을 가진, 어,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어, 아주 저렴한 장비를 찾는 분이 꽤 많습니다. 이 장비는 그 가장, 아, 저렴한 장비 쪽에, 에, 속하고요. 뭐 보편적으로 이런 장비가 육백만 원, 뭐 육백오십만 원 이렇게, 어, 광고가 나오는데, 이 장비는 조금 더 좋은 것이 연식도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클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 수동 집게까지 달려 있어서 가격은, 어, 조금 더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여기 지금 그 용접을 해놨는데 아마 붐대에, 어, 이렇게 거미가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양쪽에 보강을 해놨고요. 큰 장비든 작은 장비든, 어, 이런 부분에, 어, 잘 이렇게 그 크랙이 갑니다. 그러면 용접을 해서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요즘 기술들이 조-, 좋아지다 보니까 용접을 이렇게 밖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안쪽에서 용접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안쪽에서 용접을 하고 이렇게 도색을 해버리면 실질적으로 그걸 알아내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저는 그 안에서 이렇게 용접을 해서 바깥에서 이렇게 빨아를 바르고 용접을 하니까, 그, 그 도색을 하니까 실질적으로, 어, 그런 부분은 찾아내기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이 장비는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나 봅니다. 그냥 뭐 편안하게 이렇게 그 튼튼하게, 어, 용접을 해놨으니까, 어, 차후 이 부분에서, 어, 크랙이 가는 경우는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칠백오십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장비입니다. 뭐 굴삭기 미니 장비 중에 가장 저렴한 쪽으로 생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작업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으면, 어, 천만 원 이상 장비는, 어, 무조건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간혹 쓰면서 아주 저렴한 장비가 필요하다면, 어, 이 장비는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어, 이렇게 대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